고대 그리스에는 어, 엘리스의 피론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 엘리스 지방이 어디냐? 어, 고대 스파르타가 있던 어 저것 봐라! 평정심 지금 잃었어! 하고 막 놀리는 겁니다. 그럼 아파테이아, 아타락시아라는 두 가지 판단을 중지, 멈춘다. 판단을 멈춘다. 왜? 도달하는 하나의 어, 경지, 정신 상태를 사맛디라고 표현합니다. 언제나 평정한 마음을 가질 것. 고대 그리스에는 어, 엘리스의 피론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보통 이 사람을 현재 불기를 회의주의자라고 보통 부릅니다. 그런데 저는 어, 이분을 어, 고대 그리스에 있었던 불교의 수행자라고 이제 주장을 합니다. 어, 이 영상에서 제 근거가 되는 내용을 한번 같이 살펴보시고 어, 제 주장이 과연 그럴듯한지 여러분의 어, 생각을, 의견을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엘리스의 피론이라고 했잖아요. 어, 엘리스의 피론, 왜 이런 말 붙였을까요? 고대 그리스에는 이제 이름만 있기 때문에 주로 뭐 알렉산드로스 삼 세 이렇듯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구분하기 힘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지역명, 그 사람의 출신지를 앞에 붙여서 그 사람이 어떤 지방의 누구이다 라고 해서 조금 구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명한 사람들 위주로 이렇게 붙겠죠. 어, 엘리스 지방이 어디냐? 어, 고대 스파르타가 있던 펠로폰네소스 반도의 어, 서북쪽에 위치한 도시국가입니다. 피론이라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 사람이 저작을, 저작물, 즉 책을 남긴 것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내용은 모두 다 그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말한 다른 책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보통 그에 대한 평가가 여러 가지 있기 마련인데 어, 대표적인 평가가 이겁니다. 어, 그는 항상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어, 놀라운 사람이다 라는 이제 이야기가 첫 번째 그의 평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일화를 네 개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이제 그의 스승이 있습니다. 아, 아낙사르코스라는 스승인데 어, 이 스승이 어느 날 가, 어, 옆에 가다가 어, 물웅둥에 풍덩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자가 같이 갔으니까 당연히 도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는 스승이 옆에 물에 빠졌는데 표정의 변화도 별로 없이 그냥 쓱 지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다른 사람들이 보고는 아니죠, 옆에 스승이 물에 빠졌는데 <laughs> 어, 어떻게 그냥 지나가냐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낙사르코스, 물에 빠진 스승이 말하기를, 아, 그는 무심하고 어, 무차별심을 가져서 아주 훌륭하다 <laughs> 라고 그의 스승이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무심함을 중요시 여겼다, 무차별심을 중요시 여겼다라는 것을 이 일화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일화는 어, 그가 수술을 할 때, 수술을 받는데 어, 수술을 할 때도 아프다는 표정이나 얼굴을 찡그리지도 않고 아주 편안하게 수술을 이렇게 받았다는 거예요. <laughs> 아, 재미나죠? 그러니까 이제 고통을 받아도 그걸 표출하거나 어, 마음의 변화가 크게 없었다라는 것을 이제 아마 이야기하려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어, 어느 날 폭풍우를 부는 속에 어, 그가 배를 타고 있었는데 어, 옆에 다른 사람들이 폭풍우 때문에 막 이렇게 무서워하고 있으니까 그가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바로 배 안에 돼지 한 마리가 있었는데 돼지를 가리키면서 사람은 저와 같이 언제나 평정심 상태 속에 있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얼마나 평정에 집착하고 있는지 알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개에 대한 일화입니다. 그가 어느 날 길거리를 걸어가다가 개가 옆에서 왈왈 하고 짖어대니까 깜짝 놀라서 이렇게 움찔하고 막 뒤로 물러섰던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알잖아요. 뭡니까? 그 사람은 평정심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어 저것 봐라! 평정심 지금 잃었어! 하고 막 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의 말이 아, 인간을 벗어나기란 얼마나 힘든 일인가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라 뭐라 말을 또 합니다. 자, 이 네 가지 일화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한결 같은 내용들이죠. 예, 그의 일화들이 주로 어, 그가 언제나 평정한가, 어, 그걸 추구를 하고 있는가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 요거는 일화들이고 두 번째로 이제 넘어가 봅시다. 그가 추구했던 것. 그가 추구했던 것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아타락시아입니다. 아타락시아. 두 번째는 아파테이아입니다. 자, 아타락시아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음, 타라케라는 말이 있습니다. 타라케는 혼돈, 뭐 문제, 혼란, 뭐 이 정도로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타라케에다가 앞에 부정어 접두사를 붙여서 아타라케, 아타락시아, 즉 어, 혼돈에서 벗어난다, 혼란스럽지 않다, 문제가 없다, 뭐 이렇게 단어를 붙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아타락시아는 어, 혼돈에서 벗어난 상태. 보통 이야기하기를 그래서 뭐 여기저기 찾아보면 아타락시아를 뭐 평정, 뭐 고요, 뭐 이렇게 번역을 많이들 합니다. 그 다음에 아, 아파테이아. 아파테이아는 마찬가지입니다. 파토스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요거 뭐 자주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고대 철학을 좀 공부하신 분들 중에는 어, 아리스토텔레스가 파토스, 에토스, 그리고 어, 로고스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파토스가 보통 이야기하기를 어, 감정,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파토스의 원뜻을 찾아보면 파토스가 고통, 병 이런 말도 좀 들어가 있어요. 열정, 패션, 열정 이런 느낌도 있어요. 감정적인 이런 느낌이죠.
어, 이거 불교 공부하시는 분들은 뭔가 약간의 감이 오실 거예요. <laughs> 어, 어, 이거 이상한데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파토스에 아를 붙여서 아파토스, 아파테이아. 예, 그래서 이제 고통스럽지 않다, 감정적이지 않다, 오, 혹은 뭐 열정적이지 않다, 어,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파테이아는 정념이 없는 상태라고 보통 번역을 많이 합니다. 정념. 그럼 아파테이아, 아타락시아라는 두 가지 피론의 목표점이죠. 이 목표점을 보면 어, 뭔가 불교와 아주 유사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우리 불교 수행자는 주로 어떤 것을 추구합니까? 예, 정신적 고통과 번뇌에서 벗어나기를 어, 바라죠. 예, 번뇌를 모두 다 끊어오리다. 그렇죠? 그리고 또 어, 어떤 깨달은 사람의 징표를 우리가 생각하기를 어떤 면이 있습니까? 어, 평온하고 부동심을 가진 사람을 우리는 보통 상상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분, 피론이라는 분이 추구하는 바가 뭔가 불교적인 느낌이 조금 오시죠. 사실 이 아파테이아랑 아타락시아를 조금 더 깊게 우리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 이 말이 굉장히 불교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다음에 또 더 깊게 한번 이야기를 같이 해보시고, 일단 여기까지가 그 사람의 목표점이다. 평정하고 정념에서 벗어난 상태를 추구한다. 그리고 그의 방법, 그럼 거기에 어떻게 도달할 것인가? 이것을 에포케라고 이야기합니다. 에포케란 무엇인가? 에포케란 판단 중지로 우리 보통 많이 번역을 합니다. 판단을 중지한다. 어, 멈춘다. 판단을 중지, 멈춘다. 판단을 멈춘다. 왜? 왜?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가 이야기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어떤 감각기관으로 받아들이는 이 경험은 어, 우리를 속일 수도 있으며 그것이 우리가 모두 세상의 모든 것을 알 수 있다고 확신할 수 없다. 그러니 내가 이와 같은 감각기관으로 받아들인 어떤 결론에 대해서 거기에 완전히 몰두하거나 집착하거나 그것이 옳다라고 확신을 해서는 안 되며 우리는 이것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우리가 받아들인 것에 대해서 어, 완전히 확신을 가지기, 결론을 내리기보다 거기에 대해서 판단 유보를 해야 된다. 아, 이것이 확실하다라고 완전히 고정하기보다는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유보해야 된다. 판단 유보하고 그리고 꾸준히 다시 탐구해야 된다. 거기에 대해서 판단 유보, 판단을 미룬다. 판단을 미루기 위해서 판단 중지라는, 판단을 멈춘다. 멈추는 것을 어떤 방법론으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판단 중지로 인해서 이제 아타락시아, 아파테이아를 이제 도달하는 것이 그 사람의 방법론이었습니다. 이제 이어서 음, 그 사람에 대해서 과연 진짜 불교적인가에 대해서 이제 불교 쪽 사람이나 어, 내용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독서 삼매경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많이 들어보셨다고요? 그 상태가 어떤 상태를 보통 말하죠? 어, 책을 읽는데 아주 열심히 꼭 빠져 있는 사람, 아, 거기에 너무 빠져 있어 가지고 다른 사람이 불러도 뭐 잘 안 들리는 사람, 아, 매우 집중해 있는 상태. 보통 이걸 독서 삼매경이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여기서 삼매, 예, 삼매의 경지에 빠져 있다. 삼매는 불교 쪽 용어에서 전달되어 온 겁니다. 삼매는 중국에서 사맛디라는 인도의 산스크리트어를 번역하는 과정에서 어, 사맛디라는 단어를 음차, 음운을 그대로 따라서 삼매라는 글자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어, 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이 삼매라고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사맛디가 원형입니다. 사맛디는 무엇을 말하느냐? 사맛디는 사마타라는 불교 수행을 하면 도달하는 하나의 어, 경지, 정신 상태를 사맛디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사마타 수행은 어떤 것인가? 사마타 수행은 앞에 책을 쭉 빠져 있었던 사람이 독서 삼매경을 했죠. 사마타 수행은 내가 무엇인가의 하나의 오롯이 정신을 꾹 집중해서 하나로 싹 모을 때, 이제 정신과 마음을 싹 하나로 싹 모으는, 모으는 것을 사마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마타 수행이 아주 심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심화되면 내가 오롯이 하나의, 그것이 뭐 어떤 일이 되었든, 뭐 앞에 독서 삼매경처럼 책을 읽든 운동을 하든 또는 뭔가 숨을 쉬든 어떤 것 하나에 오롯이 집중이 쫙 되면, 그러면 그것이 사마타 수행이 아주 잘 되는 거죠. 아주 잘 되고 나면 오, 쫙 모여서 마음이 하나로 싹 모여서 있게 되면, 그 사람의 마음이 집중이 완전히 하나에 몰두하게 되면 여타 다른 생각들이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사마타 수행을 이제 불교 용어로 치자면 어, 멈춘다 해서 지, 멈출 지자 한자로는, 즉 사마타 수행은 지, 멈출 지자, 멈추는 수행이다. 무엇을 통해서? 집중을 통해서. 멈춘다니까 앞에 뭔가 이야기 얼핏 드는 게 있나요? 판단 중지, 멈춘다라고 이야기했죠. 즉 에포케, 예, 에포케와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걸 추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결론적으로 말해서 사마타가 오롯이 되고 나면 도달하는 경지가 삼매가 됩니다. 삼매 상황이 되면 사람은 아주 마음이 고요하고 어, 평정심 속에 부동심, 아, 어떤 뭐 다른 걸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마음 상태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은 아, 삼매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매우 좋다. 예, 불교 국가이기 때문에 한때. 자, 어쨌거나 그래서 삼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바로 이것이야말로 어, 불교 수행의 아주 핵심 수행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사마타 수행. 자, 그 다음으로 두 번째는 여러분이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동정일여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황벽 희운 선사라는 분이 어, 중국 당나라 시절에 계셨습니다. 자, 황벽 희운 선사는 어, 일하지 않으면 먹지도 말라라는 백장해회 선사에게 가르침 받았다고 하고요. 자, 이분, 즉 황벽 희운 선사의 제자로는 아주 유명하신 분이 또 있어요. 어, 바로 임제선사라고 있습니다. 예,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여라 라고 우리에게 자주 회자되는, 예, 살불 살주의 정신을 이야기하는 아주 날카로운 기풍을 가지신 분입니다. 자, 임제선사님은 또 하나 유명하죠. 어, 누가 뭐라 뭐라 물어보거나 또는 뭐 선문답을 하거나 뭐라 하면 하이 하면서 막 그러면 크게 콱 쳐가지고 사람을 깜짝 놀라게 해서 어, 이렇게 뭔가 깨우침을 전달해 주려는 것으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 황벽 희운 선사께서 행주좌와 어묵동정, 걸어다녀서 멈춰서 앉아서 누울 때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그 다음에 말하거나 어, 묵, 침묵하거나 말을 멈추거나, 그렇죠? 동, 움직이거나 혹은 정, 멈추거나, 어떤 경우에도 행주좌와 어묵동정, 인간의 대부분의 모든 행위 속에서, 우리 일상 속에서 일여하라, 일여, 하나와 같아라, 한결같아라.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한결같아라. 아, 어떤 느낌이 듭니까? 피론이 추구했던 평정심, 저 대지를 받아 폭풍 속에서도 평정하지 않느냐, 우리는 그래와 같아야 한다. 옆에 스승이 물에 빠져도 어, 그게 깜짝 놀라거나 안 하고 어, 무심하고 어, 무차별심을 가지고 평정해야 된다. 앞에 삼매를 이야기했잖아요. 삼매의 어, 최종 목표, 우리가 불교에서 수행자는 최종 목표, 이거는 뭐 힌두교도 좀 비슷해요. 어, 최종 목표는 뭐냐면 일상삼매입니다. 우리가 삼매경이 드는 것이 어, 앉아서 좌선하거나 요가를 하거나 또는 어떤 하나에 꽉 집중해 있다고 해서 삼매에 들어가 있지만, 삼매경을 최종 목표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언제나 삼매에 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마음이 평정하고 고요하고 부동심을 갖추는 거죠. 그래서 일상삼매 그리고 행주좌와 어묵동정 다 모두 하나를 지향합니다. 언제나 평정한 마음을 가질 것, 부동심을 획득할 것, 고요한 마음 상태를 가질 것.
자, 여기까지 이야기 들으시니까 여러분이 어, 피론이 추구했던 것과 우리 중국에서 어, 선승이신 황벽 희운 선사님께서 추구하셨던 것과 그리고 힌두교인들 또는 불교 수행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요구하는 일상삼매, 독서삼매경, 예, 삼매에 들어가는 것이 모두 다 어느 하나의 목표 지향점이 비슷해 보인다. 그쵸? 예, 그래서 여기에 제 첫 번째 어, 근거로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 근거는 저는 그가 직접 불교를 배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